이 정도. 여기 와이. 아, 몰라.
몰라. Happy birthday. 생일 축하한다 이런 느낌.
나 이거 잠을 잘못 잤는데 이게 계속 저려요.
그거 늙어서 그래. 혈액순환 안 돼가지고. 혈액순환 잘 돼야 돼. 오메가3 이런 거 먹어야 돼.
당도 엄청 높아졌어요.
야채랑 물 많이 먹어야 돼.
이러다 다치잖아요. 안 나서요.
당이 높고 이제 혈액순환이 안 되고 이제 면역력이 그런
떨어지고. 그러니까 아이들 계속 약 먹어야 돼요.
이 정도로 큰 생일 파티를 하는 거야, 우리?
네.
오, 이 동네 잔치인데 거의?
이쁘게 해놨어요, 지금.
진짜 잘 해놨네.
이쁘게 해놨어요, 지금. 괜찮죠?
우와.
괜찮죠?
강남이가 있어?
네. 저기다 음식을 내리고.
애썼다, 애썼다. 야, 오늘 무슨 환갑잔치 하는 거 같지 않다, 우리 종민이.
전화해볼게요.
너 연기 티나게 하면 안 돼? 나 얘 믿음이 안 가네, 갑자기. 불빛이 확 꺼졌다, 확 켜져야 되는데.
약간 놀래게. 서프라이즈로.
뭔가 아이디어 내봐봐.
내가 다쳤다 그래.
어디에 다쳤다 그럴까?
발목이 잘 돌아가거든.
아, 리얼로?
어.
아, 자주?
콩밥 매다가 발목 돌아가서 병원 가야 될 것 같아. 형 큰일 났다고. 형 콘서트 어떡하냐고 그러면서 빨리 와봐야 될 것 같다 그러면 정말 놀래서 올 거야.
차라리 잘 된 것 같아. 널 잊어도 되니. 너 입이 붙어.
형. 형 강남에 형. 형. 아니 형 그게 아니라 누나가 발목이 꺾였어. 그 콩 그거 하다가 발목이 꺾였어. 발목이 꺾였어.
아, 진짜?
형 잠깐만 와주면 안 돼? 누나 계속 울고 있어가지고. 정자 있는 쪽.
알았어.
네. 마지막 들었지?
심각하게 봤지.
마지막 못 들었어? 아, 진짜 발목 끊겼어.
발목이 꺾인 거면 삐인 거 아니에요?
깁스하면 또 그 지장 있는 거 아니야?
콘서트 연습해야 되는데.
조명 꺼주세요. 조명
꺼봐.
네? 저기
기분이 나쁠라 그러네.
은근히 이게 뭐 장난인데 기분 나빠진다 너.
날라와야 되는 거 아니야? 메인 보컬이 다.
온다 온다 온대요. 온다 온다 온대요.
어? 근데 나는 못 가.
뭐야, 오, 뭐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이고, 이런 거 또 해.
생일 축하합니다.
아, 소름 돋아, 정말.
사랑하는
이게 뭐야? 우와, 이게 뭐야?
생일 축하합니다.
동네 어머니들까지 오셔가지고.
자,
안녕하세요.
형 빨리 모자.
모자.
어머니 뭐, 칠순도 아니고.
예, 이걸로 저 불로로 해줘.
칠순잔치.
이거 too much라니까?
뭘 too much야.
아니야.
형을 위해서 한 거야 이거.
글씨가.
Happy birthday. 예. 예. 축하해요.
이게 뭐 하는 거야? 나 40번밖에 안 40번째인데.
형 빨리 불 꺼요, 불.
빨리 40
아니 근데 어떻게 내가 다쳤다는데 이렇게 늦게 올 수 있지?
40불, 40불. 40불 빨리. 자, 소원.
어머니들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아, 또 이거. 감사합니다.
만수무강하세요, 김종민 씨.
만수무강하세요.
불편하다. 전에 선배님 잘 먹겠습니다. 와, 이거.
그래.
선배님 다 주셔가지고.
야, 넌 진짜 행운하다.
잘 먹겠습니다. 와, 이거.
그래.
맛있어.
맛있죠?
맛있어.
아유. 어? 미역국 너무 맛있어. 와, 미역국 너무 맛있다.
응, 터졌어. 응, 더 먹어.
<laughs> 미역국 안 드세요? 제가 먹겠습니다.
그러게요.
맛있나 보다. 병규 떡볶이.
네, 아, 좋아요.
튀김이랑 같이 먹어.
네.
그러니까 뭔가 소화되는 느낌이다.
저 소불고기 먹어봐. 저거 강남이가 사온 건데 사실 조금 죽어 있었어. 근데 음식이 죽어 있었거든?
뭐가 죽어
근데 전인화 선생님이 살리셨어.
아, 내가 샀는데 죽어 있었어.
소가 죽었는데 선생님이 다시 살리셨어. 먹어봐, 진짜 맛있어. 원초딩이 다 먹은 건 맛있는 거야.
아니에요.
안 말아갖고.
잘했네.
양념을 잘하셔, 전인화 쌤이.
음매하라고요?
선생님이 살렸어, 진짜로.
아, 소를 살려서?
맛있다.
아니요.
종민아, 평생에 이렇게 잔치상으로 생일 받아봤어?
저희 다 배우예요.
돌잔치 이후로 처음이에요. 돌잔치 이후로 처음이에요.
돌잔치.
너무 이런 거 생일잔치하고 이런 걸 별로 제가 개인적으로 좀 민망해서.
되게 민망해 하더라고, 저.
왜 민망해?
모르겠어요. 그 생일을 말을 잘 안 해요.
톡에 나와 있.
톡에 딱 떠 있었어요.
일부러 그런 줄 알았어. 내일 오는데 준비해라. 이건 줄 알았어.
종민아, 그거 먹어야 거기에 선물이 또 있어.
예. 또 있다고요?
가운데를 커팅을 해야 돼.
커팅을 하고.
다이아 반지가.
후식.
편지.
아, 이 편지를 또 인화 선배님이 했어요. 제가 읽어볼까요?
네.
제가 읽어볼까요?
부끄러우면 내가 읽어주고.
아, 선배님.
너가 읽어줘. 너가 읽어줘. 진짜 나 글 잘 못 읽으니까.
오케이. 구례마을에서 만난 종민 후배. 항상 순박하게 웃음 짓는 종민 후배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구례에서 함께 살아가는 동안 더 많이 웃고 행복한 추억 만들어가길 바래요. 40세 생일을 축하하며 from 인화.
와, 감사합니다.
왜 명훈이 형이 울컥하고 있지?
오빠.
명훈이 울컥하고 있어.
야, 이거를 직접 하셨다고요?
우리 그날 밤 딴 거, 종민아, 너 밤 좋아해서 밤을 많이 넣었어.
네. 맛있다. 정말 맛있어요.
진짜.
와, 진짜 잘했다.
그래?
동네잔치 한다고. 동네잔치.